너도 밤나무는 다른 분이 질문한 것을 보니 산신령님이 심으라는 백 그루의 나무에 한 그루가 모자라서 라는 답변이 있는데 그렇다면 나도밤나무는 또 어떤 이유로 그런 이름을 갖게 되었어요?
안녕하세요. 지식틀지기입니다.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답변 드리겠습니다. 월간 좋은 생각 이천이 년 칠월 호에 실린 경북대학교 임산공학과 박상진 교수님의 글 밤나무 그리고 나도밤나무와 너도밤나무에서 발췌한 내용입니다. 원문 경북대학교 임산공학과 목재조직학 연구실 박상진 교수님. 너도밤나무 너도밤나무는 우리나라 어느 곳에도 없고 오직 울릉도 성인봉의 높은 곳에만 자라는 특별한 나무다. 우리 땅에서야 울릉도로 밀려나버린 비운의 나무이지만 세계적으로는 널리 자라고 쓰임새가 많아 이름을 날리는 영광의 나무다. 조그마한 세모꼴의 도토리를 달고 있어서 상수리나무나 떡갈나무와는 같은 집안임을 미루어 짐작할 수 있으며 비슷한 열매를 달고 있는 밤나무와는 먼 친척벌이다. 잎은 밤나무보다 약간 작고 더 통통하게 생겼으니 전체적으로 밤나무와 매우 닮은 셈이다. 이 나무를 처음 본 사람들은 너도 밤나무처럼 생겼구나 라고 생각했을 것이다. 그래서 울릉도 사람들은 하나둘 누가 먼저랄 것도 없이 이 나무에 자연스럽게 너도밤나무란 이름을 붙였을 터이다. 너도밤나무는 잎뿐만 아니라 열매의 특징으로도 밤나무 무리의 유전자가 조금 섞였으니 출세한 친척의 이름을 빌려 쓴 것에 대하여 이해해 줄 만한 구석이 있다. 나도밤나무 나도밤나무는 사정이 다르다. 비슷한 이름을 빌려 쓰고 있지만 족보를 따지고 들어가면 밤나무와는 옷깃 한번 스치지 않은 완전한 남남이다. 우선 콩알만한 새빨간 열매가 줄줄이 매달리는 점에서도 밤과의 인연을 더욱 상상할 수 없게 한다. 자라는 곳도 밤나무가 전국의 어디에나 가리지 않은 것과는 다르다. 나도밤나무는 남해안에서 섬으로 이어지는 따뜻한 지방에만 가끔 볼 수 있을 뿐 조금만 추운 곳으로 올라와도 만날 수 없다. 다만 이 모양으로는 진짜 밤나무보다 잎이 약간 크고 잎맥의 숫자가 조금 많아 언뜻 보아서는 또한 밤나무로 착각할 수 있을 따름이다. 한마디로 나도밤나무는 밤나무와 잎의 생김새가 닮아있기는 하나 실제적으로는 전혀 다른 나무다. 그러나 나도밤나무에는 이런 전설이 있다. 옛날 깊은 산골의 가난한 부부가 힘겹게 살아가고 있었다.
어느 날 꿈에 산신령이 나타나 몇 며칠까지 밤나무 일천 그루를 심지 않으면 호랑이한테 물려가는 화를 당할 것이라는 계시를 받는다. 그날부터 부부는 밤낮을 가리지 않고 주위에 자라는 밤나무는 모조리 캐다가 열심히 심었다. 그러나 구백구십구 그루를 심고 마지막 한 그루는 아무래도 채울 수가 없었다. 해가 지고 산신령이 말씀하신 운명의 시간은 다가오는데 어떻게 뾰족한 방법이 없었다. 이런 이야기에 조금은 엉뚱하게 율곡 선생이 밤나무 지팡이 하나를 들고 나타난다. 밤나무 골이라는 그의 호 율곡 덕분에 밤나무와 관련된 여러 전설의 그는 단골 손님이시다. 선생이 가까이 있는 한 나무를 지팡이로 가리키면서 내가 밤나무를 대신하라고 이르시자 이 나무는 냉큼 나도 밤나무요 하고 나선다. 호랑이 눈으로서야 그게 그것일 가짜 밤나무 한 그루를 마지막으로 채워 일천주의 밤나무 심기는 대장정의 막을 내린다. 그때까지 제대로 이름을 갖고 있지 않던 이 나무를 사람들은 나도밤나무라고 부르기 시작하였다 한다. 지금까지 지식틀지기였습니다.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 감사합니다.